<laughs> 미쳤나봐. 이렇게 또 초보의 삽질이 시작되네요. 오늘은 스타벅스 갔다 올까 하는데요. 가기 전에 이 차 나온 지가 1년 정도 됐어요. 근데 지금 아직도 새 차량 냄새가 아직까지 나요, 차에서. 그래서 차량 방향제를 하나 사야 되겠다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무료로 협찬을 좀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벤볼릭이라고 협찬을 받았는데 사용해보려고 지금 후기를 좀 남겨보려고 가지고 나와봤어요. 택배 와가지고 상자 열자마자 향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향이 되게 좋다 그러고 가지고 나와봤는데 오픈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이렇게 여기 오일 향수 석고형 방향제라고 해요. 이 안에 벤볼릭 이 석고를 넣고 이 오일을 뿌려주면 방향제가 되나봐요. 그래서 스타벅스 가기 전에 차량에다가 한번 끼워 넣어놓고 차 한잔 마시고 나와서 차 향기가 어떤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지금 이 상태로도 향기가 엄청 향긋한 향기가 나요. 뜯어볼게요. 뜯어서 뭐지? 아, 그냥 이렇게 돌리니까 열리네요. 얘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스포이드로 흡수를 시켜준대요. 남은 이 오일은 이렇게 보관하라고 보관용 비닐도 다 있네요. 좀 두니까 이렇게 흡수가 되네요. 이거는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얘를 돌리면 얘가 많이 열리고 이렇게 열리고, 이 클립을 빼서, 저는 이런 데 몰딩 자체가 은색이라 은색으로 시켰거든요. 이렇게 자석이 원하는 자리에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볼릭을 이렇게. 와우! 좋은데요? 예쁘기도 하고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. 스타벅스 용운점.
<laughs> 여기까지 날라왔네. 문을 열어놓고 워시액을 뿌리고 문을 열어놓고 워시액을 뿌렸어. <laughs> 미쳤나봐. <laughs> 위에 문을 열어놓고 워시액을 뿌렸네. 아, 정말. <laughs> 이렇게 또 초보의 삽질이 시작되네요. 저번 주 이 시간이면은 강원도 가고 있을 텐데.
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저번 주에도 수요일 날 날씨가 참 좋았는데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이어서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여기가 이 시간에는 이렇게 차가 없구나. 좌회전 차가.
약 서행하세요.
오, 향이 괜찮은데요? 좋으면은 신랑도 하나 사줘야 되겠다. 예쁘기도 하고 좋아요. 지금 트렁크에 <laughs> 캠핑용품이 다 실려 있거든요. <laughs> 이대로 날라버릴까? <laughs> 오늘 쉬니까? 아휴, 자제를 해야죠. 너무 즐기면 안 돼. 누가 삐져요. 아, 뜨거워. 에어컨 25도로 돼 있어. 와. 아, 그때 강원도에서 추워가지고.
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뭐 하는데?
운전,
어디 가는데?
스벅, 라떼가 먹고 싶어서.
어디 수고?
짝꿍이 라떼를 안 사줘서 내가 먹고 싶어서 혼자 차 끌고 간다.
뭐 어디로 가는데?
안 가르쳐주지. 그냥 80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 뭐 차가 너무 속도가 빨리 올라간다.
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네. 너무 붙였네 또. 아.
<laughs> 왜 이렇게 삐뚤게 들어가냐? 오케이. 아, 라떼. 벤티예요, 벤티. 아. 향이 엄청 은은하네. 은은하면서 좋네요.